안녕. 칭찬해 68회를 시작합니다. 예. 안녕 얘들아. 어떻게 한 주 동안 잘 지냈어? 지금 이번 주 코로나가 되게 심해져서 이제 거리두기가 강화된 이 한 주를 지금 또 보냈잖아. 어떻게 보냈니 얘들아? 집에서 막 다 집에서만 있었어? 학교도 못 가고 그러고 있었니? 얘들아, 코로나 때 건강 더 잘 챙기고, 그리고 또 냉방병 <laughs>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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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덥다고 에어컨 막 켜갖고 냉방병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믿음 잘 지키는 거 잊지 말기. 자, 칭찬해 68회 할 건데 얘들아 광고할게. 지난주부터 우리가 영상 예배를 드렸어. 다 같이. 그치? 그래서 다음 주까지, 이번 주 다음 주까지 3주 동안 비대면 예배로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나지 못하지만 더 진실하게 정성껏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기. 알겠지? 예배 드리고 어떻게 해야 돼? 꼭 말씀을 내 것으로 만들고 기록하고 선생님들에게 예배 드렸어요 라고 인증문자, 문자 꼭꼭 보내주기. 전도사님이 너희들의 이름을 너무너무 기다리고 있어 얘들아. 꼭 그러니까 예배 드리고 연락 꼭 해주세요. 알겠죠? 자, 그리고 중요한 광고가 있어. 우리가 섬김, 올해는 섬김의 해라고 했잖아. 그래서 중등부 여름 행사로 You are the Salt and Light 섬김 캠프를 준비했는데 이번 주 다음 주야. 그치? 근데 비대면으로 이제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으로 신청해서 진행을 한다고 했어. 그래서 이번 주 다음 주에 5시까지 비전센터로 여러분이 준비한 음식, 그리고 여러분이 준비한 물품들, 그리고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정성껏 보내준 것들을 전도사님에게 5시까지 비전센터로 가져다 주면, 가져다 놓기만 해도 돼요. 만나지 않고 가져다 주면 전도사님이 직접 노숙자분들에게 이렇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얘들아 잘할 수 있도록 꼭 이럴 때 적극적인 기도 꼭 해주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얘들아 이것이 우리가 우리 이름을 드러내려고 자랑하려고, 그리고 난 착해 이렇게 하려고 섬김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우리도 부족하지만 하는 거잖아. 그래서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 꼭 읽어주세요. 어려운 상황에 이럴 때 얘들아 우리도 힘들지만 더 외롭고 배고픈 분들이 있겠지? 그치? 섬김을 이런 분들에게 꼭 예수님의 사랑으로 빛과 소금답게 전하는 예수님의 진짜 제자 우리 중등부가 됩시다. 알겠죠? 그럼 칭찬해 68회 시작해볼까요? 이번 주 예배도 화이팅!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laughs> 필수! 자, 칭찬해 68회에는 총 45명의 친구들이 참여해줬어. 와, 너무너무 칭찬해. 여러분의 이름을 올려드립니다. 칭찬해요. 자, 지난주에 뭐였어? 지난주에 맥도날드 맥치킨 세트 잘 받았니, 얘들아? 너무 맛있겠다. <laughs> 그래서 이번 주는 약속한 대로 던킨도너츠 비프 칠리 핫도그를 보낼 건데, 자, 얘들아, 코로나 때문에 너희들이 지금 밖에 나가서 사 먹는 것도 좀 조심하고 있는 시국이잖아. 그래서 전도사님이 준비했다! 따라라라라 딴! 이번 주 68회잖아. 다음 주 69회 때 코로나 강화 때문에 어렵기 때문에 배달해서 시켜 먹으라고. 다음 주에는 3명에게 애플망고 설빙, 애플망고 치즈 빙수를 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오늘, 이번 주, 그러니까 내일이지, 예배 드리고 꼭 인증문자 보내야겠지? 자, 오늘 던킨도너츠 비프 칠리 핫도그를 어떻게 뽑을 거냐? 총 45명의 친구들 중에서 5명의 친구를 전도사님이 지난주 이거 너무 재밌지 않았어? 아이디어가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 여러분, 아이디어를 많이 보내주세요. 자, 이번 주도 첫 번째 자리, 여기 이렇게 이 통에서 첫 번째 자리 0부터 4까지 뽑고 또 두 번째 자리 0부터 9까지 뽑도록 하겠습니다. 중복된 숫자가 나오면 삐 안 되는 거 알고 있죠? 그럼 이번 주 예배도 화이팅! 좋아요, 구독! 자, 여러분의 이름 1번부터 45번에 여러분의 이름, 숫자 잘 확인해 주시고요. 자, 이제 5명 뽑겠습니다. 첫 번째 자리입니다. 바로 30. 두 번째 자리입니다. 3번, 33번 친구 성준규 당첨! 예! 또 이제 잘 집어넣고 안 보이나? 자, 또 뽑겠습니다. 첫 번째 자리 또 30, 30,
Do you believe that tonight?
6번입니다. 36번. 예. 36번 누구니? 준석이 칭찬해. 또 집어넣고.
James 2:23 says Abraham believed.
자, 잘 섞어야겠다. 그치? 잘 섞어서 아까 안 뽑았던 걸로.
How many believers here tonight?
이번엔 40. 40번대는 5명밖에 없어요. 40. 여러분의 번호를 확인하시고.
And he was called
4번, 44번은요? 이지민 칭찬해, 칭찬해. <laughs> 44번이고요. 아직까지 중복된 숫자 없어요. 자, 이번 앞자리도 나오면 좋겠다. 그치? 자, 나와라, 나와라, 뽑혀라. 0번입니다. 0번대. 자, 그러면 총 9명의 친구들 중에 되겠죠?
네 번째 당첨자는요? 9번입니다. 총 9번. 9번은요? 정찬영. 칭찬해. 예, 칭찬해. 고루고루 잘 나오고 있어. 마지막 당첨자입니다. 알죠, 여러분? 이번 주 예배도 화이팅. 인증문자 꼭 보내기. 마지막 당첨자, 미안해. <laughs> 마지막 당첨자는요? 송이야, 미안해. 놀래켜서. 마지막 당첨자는요? 기대돼? 또 40. 전도사님 잘 못 썼나? 40? 6번. 46번 안 나왔죠? 46번. 아, 없어요. 여러분, 없어요. 다시 할게요. 와, 오, 긴장감. 자, 마지막 당첨자입니다. 또 0번대. 자, 9명의 친구들 중에 누가 될 것인가? 3번. 3번은요? 최서연 A. 자, 여러분 이렇게 총 5명의 친구들 뽑았습니다. 33번, 36번, 44번, 9번, 3번 친구. 자, 그러면 다음 주 예배에서 만나요. 다음 주는 설빙 쏜다. 자, 예배드리고 인증문자 보내기. 안녕. <laughs> 얘들아, 보고 싶어. 안녕.